네, 안녕하세요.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입니다. 네, 오늘 입고돼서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아 봉고3 장축 더블캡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8년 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. 등록은 2017년 10월 23일 등록하고 주행거리는 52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내 외관 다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. 네, 주행거리 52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더블캡 차량이라서 뒷자리도 이 정도 공간 확인되십니다. 적재함 같은 경우도 짐을 많이 싣지 않으신 것 같아요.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도 더 주행하신 다음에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더블캡 차량 같은 경우는 공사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에어컨 기사님들도 요즘에는 많이 문의 주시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